여러분 안녕하세요. 뼈 때리는 영어 뇌 트레이닝 라트버입니다. 지금부터 깔끔한 상태로 여러분의 뇌를 세팅을 한 뒤에 제가 하나씩 하나씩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공부하는 거 아니니까 머릿속 싹 비우시고 부담 없이 즐기면서 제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 먼저 제가 여러분들한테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머릿속에서 이 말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이 연못에 물고기가 있다면 나는 낚시를 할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은 이 연못에 물고기가 있다면 내가 낚시를 할 텐데. 이 느낌 차이 어때요? 감이 오세요? 이 차이를 본능적으로 우리는 잡아내게 돼 있어요. 왜 그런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뭐뭐 할 텐데, 뭐뭐 좋을 텐데 라는 터인데에 해당되는 터라는 의존명사 사용 때문이에요. 우리 말의 의존명사라는 것은 가정이나 추측, 일어날 수 없는 거를 바랄 때 사용해요. 다 필요 없고 정말 쉽게 제가 <laughs> 말씀을 드리면 국어를 전공하지 않은 사람도 터인데, 텐데라는 뉘앙스만으로 이미 아, 이 사람이 가정을 하고 있구나를 알아버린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 집중해 보세요. 영어 뇌를 만드는 과정 공개하겠습니다. 원어민들은 가정을 할 때, 추측을 할 때 어떻게 사용을 할까요? 원어민들의 뇌 구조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우리와는 다른 언어 체계를 배워야 돼요. 우리 말에는 의존 명사라는 게 붙어서 추측을 나타냈죠. 뭐뭐 텐데. 근데 영어에서는 이 의존 명사가 없어요. 그래서 영어를 쓰는 원어민들은 독특한 방법을 개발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시제를 한 시제 앞으로 당겨 쓰는 거예요. 그렇게 표현을 하는 문장을 제가 지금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If there are fish in this pond, I'll fish. 이 느낌이랑 If there were fish in this pond, I would fish. If there were fish in this pond, I would fish. 이 문장 느낌 어때요? 다르죠? 다른 거는 다 똑같은데 시제만 다르게 쓴 거예요. Are fish가 were fish가 됐고요. 그 다음에 will fish가 would fish 이렇게 돼. 물론 첫 번째 fish는 명사로 사용됐고 두 번째 fish는 낚시를 하다라는 동사로 사용됐죠. 여러분들이 이 느낌을 잡으시기 시작하면 이제 가정법 모두가 해결된 거예요. 우리말과 영어의 언어 구조적인 차이 때문에 영어에서는 시제만 하나 당겼으면 가정법이 완성된다라는 거예요. 끝! 무조건 외우거나 암기식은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됐죠? 이제부터 딱 육 분 동안만 제 얘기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지금 한 문장 드리겠습니다. 네가 이번에 운전면허 시험에 합격했으면 좋겠다 라는 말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영어를 잘 하려면 우리말도 잘해야 돼요. 우리말의 의미 덩어리를 못 쪼개면 영어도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럼 의미 덩어리 먼저 두 개 나눠야죠. 내가 좋은 거예요. 뭐 하면? 네가 시험에 합격하면.
가능성 한번 떠올려 보자고요. 네가 운전면허 시험에 합격하면 내가 기분이 좋을 것 같아 라는 <laughs> 말은 가능성이 있는 거죠. 아, 너 백, 백날 해도 안 돼. 이런 느낌이 아니라 네가 하면 뭐뭐 하면 좋을 것 같아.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이때는 그대로 시제를 쓰면 돼요. 지금 내가 바라는 상황이 현재니까 I hope 들어갔죠. I hope that you pass the driver's license test. I hope that you pass the driver license test. 이렇게 쓰는 게 맞다라는 거죠. 감 오셨어요? 자, 이제 또 다른 문장 한번 드려볼게요. 네가 내 동생이었으면 좋겠다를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당연히 가정이죠. 당연히 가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아니, 뭐 맨정신에 약, 약 빨고 얘기하는 거 아닌 이상은 네가 내 동생인지 아닌지 모르는 사람 없죠. 네가 내 동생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건 너는 내 동생이 아니에요. 이런 느낌이 딱 떠올릴 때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딱 떠올려야 되는 거 바로 하나 뭐예요? 시제를 땡겨서 가정법으로 표현한다. 그 말이죠. 그래서 다시 의미 두 덩어리죠. 내가 좋겠다. 네가 내 동생이었으면 절을 두 개를 만드는 거죠. 내가 좋은 거예요. I am happy가 아니죠. 왜냐면 I would be happy. 이미 가정을 하고 있으니까 시제를 당겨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if you were my brother or sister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I would be happy if you were my brother or sister. 이렇게 쓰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명사절을 또 쓸 수 있는 게 바로 뭐예요? Wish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I wish you were my brother or sister. I wish you were my brother or sister. 이렇게 사용을 하면 돼요. If 절을 사용을 해도 되고요. I wish 가정법을 사용을 해서 명사절로 뒤에 그냥 하나 붙여도 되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또 한번 집중해 보세요. 우리말을 조금 특이하게 제가 바꿔보겠습니다. 네가 내 동생이었으면 이런 말 있죠. 영어로 바꾸려고 그랬더니 얼라? 문장이 하나네. 이거 우리말에도 괜찮아요. 주절을 쓰지 않아도 가정에 해당되는 조건절만 사용해도 의미 통하는 거예요. 영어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네가 내 동생이었으면 하고 줄여서 그냥 잘라버릴 수 있는 표현이 바로 if only를 사용하는 거예요. If only you were my brother. If only you were my sister. 아, 네가 정말 내 동생이었으면. 이거죠. 그래서 if only you were my brother. If only you were my sister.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는 거예요. 길게 한국말을 쓰고 싶을 때 영어도 길게 쓰시고 짧게 한국말을 쓰고 싶을 때 영어도 짧게 쓰세요. 간단한 거예요. 언어 구조는 똑같은 거니까. 제가 계속 트레이닝 해 드릴게요. 자, 이제 이쯤 되면 예리하게 치고 들어오는 분들이 있어요. As if 가정법도 있던데요. As if. 그죠? 그런데 이거 빨리 버리셔야 돼요.
As if라는 것은 가정법을 표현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지 as if 가정법이라고 공식화시킬 수는 없는 거예요. 그 말은 as if라는 게 마치 뭐뭐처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if도 직설법, 가정법 다 쓰이죠. 시제가 정상이면 직설법, 시제가 한 시제 과거로 당겨졌으면 가정법. As if도 마찬가지예요. 뜻만 뭐뭐처럼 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얘도 as if 가정법이라고 외우시면 안 되고 뉘앙스에 따라서 말하는 사람이 정말 가능성이 있는 얘기를 하고 있는가 아니면 가능성이 정말 없거나 희박한 걸 얘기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시제만 변동해주면 돼요. 그래서 쉬운 거예요. 저 보지 마시고 화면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 똑같은 문장에서 시제만 다른 두 개의 문장을 제가 적어드렸어요. 첫 번째 문장은 It sounds as if there is someone in there. 이거죠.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은 It sounds as if there were someone in there. It sounds as if there were someone in there. 이거죠. 왜 똑같은 문장에서 시제를 다르게 썼을까요? 그게 바로 말하는 사람이 가정을 쓰거나 직설을 쓰거나 말하는 사람의 의도가 담겨 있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 문장은 직설법이에요. 그래서 저기 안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 확인 안 했거든? 그래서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it sounds as if there is someone in there. 그러면 아, 누가 있는 것 같아. 우리 가서 한번 확인해 볼까? 이런 뉘앙스예요. 그 다음에 it sounds as if there were someone in there. 이미 씨씨티비나 모니터를 우리 체크 다 해서 아무도 없는 거 명확한 사실이에요. 그런데 사람 소리가 계속 난단 말이죠. 와우. 이럴 때 사용하는 게 It sounds as if there were someone in there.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는 거죠. As if 가정법, 뭐 특별한 가정법의 공식 외우지 마시고 그냥 마치 뭐뭐처럼 이렇게 표현을 할 때 그냥 as if 표현을 사용을 한다라는 거. If랑 마찬가지로 뉘앙스에 따라서 직설도 되고 가정도 되고 말하는 사람 마음, 여러분들 마음이에요. 자, 이제 문법 용어 외우는 꿀팁 정리하겠습니다. 뭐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이고 뭐 아, 다 필요 없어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문법 학자들이 처음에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 이렇게 들어간 것은 이 가정법에 들어가는 시제의 명칭을 정하기 위한 거였어요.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것은 그냥 if가 가정법에서 쓰였으니까 이때 if는 가정, 가정의 if야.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 if절에 과거 완료 had 피피가 들어간다라는 거죠. 쉽게 외우세요. 가정법 과거 완료는 뭐예요? 가정법 if, 과거 완료 시제. 그래서 if절의 시제가 과거 완료다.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 당연히 한 시제 땡긴 거니까 실제로 과거에 대한 가정을 하고 있는 거죠. 야, 그거 내가 알았다면 너한테 얘기했겠지. 지금 상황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죠. If I had known that, I would have told you. If I had known that, I would have told you. 이렇게 표현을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또 정리해 드릴게요. 가정법 과거라는 것은 어 이제 쉬워요. 가정법 과거라는 것은 가정법 if절에 과거 시제 쓰였네. if절에 과거 시제 쓰였으니까 얘는 현재 상황을 나타내는 거죠. 야, 내가 그거 알면 너한테 말해주지. 이 말의 뉘앙스 어때요? 모르니까 얘기하는 거잖아요. 모르니까. 그죠? 내가 그거 알면 너한테 얘기해주지. 이런 느낌. 그래서 if I know that 이 아니라 if I knew that I would tell you 이거죠. I would, I will tell you가 아니라 I would tell you. If I knew that, I would tell you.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제일 많이 쓰이는 게 가정법 과거 완료와 가정법 과거예요. 그 이유는 이미 지나간 사실이나 지금 일어나고 있는 사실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가정은 가능한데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는 뭐 이게 가정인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가정법 현재와 가정법 미래는 잘 쓰지 않는 거라고요. 어쨌든 필요해서 문법책에 나와 있으니까 그 개념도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가정법 현재라는 것은 if절에 현재 시제를 사용한다. 가정법 미래는 또다시 were to나 should 가정법이라고 다르게 불리기도 하는데 더 미래의 상황, 더 불확실한 상황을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should 가정법이나 그다음 were to 가정법이라는 것은 가정법 미래라고도 표현하고 더 미래에 더 희박한 일을 나타낼 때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자, 지금 싹 정리해 드릴게요. 가능성이 제로이거나 정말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일. 야, 뭐뭐 했으면 좋을 텐데. 아, 네가 내 동생이었으면 좋을 텐데. 라는 텐데가 들어가면 백 퍼센트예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말하는 뉘앙스가 뭔가 가능성이 없는데 바라는 느낌. 이럴 때 여러분들이 캐치해야 되는 거 딱 쉬운 거, 시제만 당겨 쓰자. 현재는 과거 시제로, 과거 시제는 하나 더 대과거인 과거 완료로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문법 용어 외우는 법 쉽게 가르쳐 드렸죠? 여러분들이 할 일은 한 시제 당겨 쓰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이에 제가 가정법에 대해서 싹 다 정리를 해드렸어요. 가정법 과거, 과거 완료, 현재, 그 다음 가정법 미래에 대한 부분들도 정리를 해드렸고요. 공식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길게 설명할 때는 if절 쓰거나 또는 I wish 이렇게 쓰는 방법. 그 다음에 또 하나 as if에 해당되는 부분과 짧게 줄여서 쓸 수 있는 if only 절에 대해서도 제가 예문을 통해서 자동 트레이닝 해드렸어요. 자, 이제 문법책 부담 없이 소설책 읽듯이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이해도가 확실하게 올라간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영상 소개하고 마무리할게요. 첫 번째는 가정법 이제 확실하게 알았으니까 요거 시험에서 적용할 수 있는 이 시험장에서 쓸 수 있는 꿀팁.
이거 원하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우리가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불가산 명사의 수를 세는 방법. 이거 잘 모르겠죠. 그 결국 give me two beers, I want a steak 라고 표현할 때 어 뭔가 a piece of steak, a bottle of beer, two bottles of beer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는 건데 뭔가 어색한 것들, 이거 명확하게 제가 실생활에 쓸 수 있는 꿀팁 싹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Stay tuned for next videos. I'll see you guys soon.